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저번 영상에 이어 별빛하늘 이동주택의 장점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세 번째, 바닥은 거실과 다락 모두 강화마루로 작업됩니다. 강화마루를 사용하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? 접착제를 사용하지 않아 유해 물질 걱정 없는 친환경적인 시공이 가능합니다. 또 원목 질감을 잘 나타내면서도 표면 강도가 강해 스크래치와 충격에 강합니다. 표면 코팅 처리로 내구성과 내오염성에 강하여 유지 관리가 용이합니다. 농막은 상시 거주하는 건축물이 아니기 때문에 매일 꼼꼼히 관리하시기 어려우실 수 있죠. 하지만 강화마루로 시공한 바닥은 이러한 장점들 덕분에 언제나 쾌적함을 유지하시는 데 도움이 된답니다. 네 번째, 고품격 농막으로 보답해드리고자 하는 마음. 저희 별빛하늘 이동주택은 찾아주시는 모든 고객분들이 만족하실 수 있는 농막을 만들기 위해 모든 농막은 규격화된 자재와 시스템하에서 효율적으로 제작되며 설치에서 제작, AS까지 모든 과정을 원스톱 서비스로 제공합니다. 이렇게 장점이 많은 별빛하늘 이동주택의 농막을 더 알아보시고 싶으시다면 설명란에 기재되어 있는 별빛하늘 이동식주택 공식 홈페이지를 방문해 보실 수 있고 이천중앙전시장과 서천전시장을 방문하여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